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일주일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것 같죠? 월요일날 아침에 어, 뉴욕에 컨퍼런스가 있어서 어, 수요일까지 다녀왔는데요. 어, 그리고도 벌써 삼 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내일 거룩한 축제 예배 시간에 우리 함께 만나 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가라 모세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죠. 여러분, 모세의 인생은요, 어, 세 기로, 삼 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세가 백이십 년을 살았거든요. 일 기는 화려한 궁정에서 왕자로 살던 사십 년의 기간이었고요. 이 기는, 어, 사람을 죽여 광야로 도망가게 되죠. 그래서, 어, 광야의 목자로 살아가는 사십 년의 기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 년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민족의 지도자로 활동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이 기 광야의 목동, 목자의 시간들을 뒤로 하고 민족의 지도자로서의 소명을 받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인생 이 기를 마무리하고 삼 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오늘 사건이 기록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우리가 우리 인생에 주어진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 전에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모세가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어, 탈무드에 소개되어 있는데요. 탈무드의 내용은 흥미롭게도 이런 내용입니다. 어, 모세가 이 하나님을 만난 이 떨기나무 불은요, 탈무드에 따르면 사십 년 전부터 이미 타오르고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동안 왕족으로서 부족함이 없었던 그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겪으면서 영혼이 정화되고 양을 치면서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 눈을 뜨기 시작하고 세상의 순리를 알고 기후의 변화에 눈을 뜨고 인생을 배워가기 시작하면서 그가 인생의 밑바닥에서 누구보다 뼈저리게 자신의 인생으로서의 한계를 절감하게 될 때 바로 그의 영혼이 누구보다 순수하고 민감해질 때 사십 년 전부터 이미 타고 있던 떨기나무 불을 발견하게 만드셨다 라고 랍비들이 해석했다는 점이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준비가 필요합니다. 광야의 고독으로 들어가는 준비가 필요하죠. 실존주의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은 누구나 신 앞에 고독한 단독자다, 이렇게 인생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고독한 광야에서 하나님을 홀로 만나는 작업을, 그런 경험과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언젠가 시카고에 있는 윌로크릭 커뮤니티 처치의 빌 하이빌스 목사님, 물론 은퇴하신 분이죠. I'm a Christian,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는 제목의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어, 그 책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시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성생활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일기쓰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 삶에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그것을 돌아보며 하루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리하는 거죠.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겁니다. 찬양하고 글을 쓰거나 노래를 부르면서, 물론 이 기도 가운데는 죄의 고백과 감사의 고백이 함께 동반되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청하기입니다. 기도한 후 본인은 자신에게 네 가지 질문을 던지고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린다는 거죠. 그 네 가지는 이렇습니다. 먼저 주님과 더 깊은 관계를 갖기 위해 거쳐야 될 단계는 무엇인가? 두 번째, 훌륭한 신앙의 성품을 키우기 위해서 나는 어떤 부분을 다듬어야 하는가? 세 번째, 가정생활을 잘 꾸리기 위해 이제 무슨 일을 해야 할까? 네 번째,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 내가 당장 동참해야 되는 사역은 무엇인가? 하고 날마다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경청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민감하게 깨어 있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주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은총으로 은혜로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분을 만나는 것은요, 사람이 왁자지껄한 광장이 아니라 내가 내 영혼이 정화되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나의 골방, 나의 광야에서 그분을 민감하게 바라볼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람들이 왁자지껄 모여있는 파티에 가서 즐겁고 기쁘기도 하지만 하나님과의 경건한 관계에서 그 무엇보다 큰 인생의 복락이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말씀은 하나님과 만나게 된 모세의 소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이렇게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모세의 소명이 무엇입니까? 바로왕에게, 이집트에게 억압당하고 있는 민족을 해방시켜 하나님을 제사하는 제사장 민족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비전이자 교회에 주어진 사명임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소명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사람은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영화의 주인공이기도 했죠. 영국의 노예 해방을 이끌었던 젊은 정치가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젊은이는 귀족 출신이었는데요. 어, 신앙의 감격 가운데 어려서부터 사제가, 목사가 되고자 하는 꿈을 꿨습니다. 하지만 어메이징 그레이스, 우리 찬송가에 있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의 작사가로 알려져 있는, 한때는 노예의 선장이었지만 예수 믿고 회심해서 윌버포스에 앞서서 노예 해방운동에 참여했던 존 뉴턴 목사가 그의 멘토였는데요. 그가 목사가 되겠다고 하는 윌버포스에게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믿고 은혜 받은 사람이 모두 목사가 되는 것보다 세속의 영역에서 맡은 바 소명을 찾으라 라고 조언을 하자 자신의 인생의 소명을 찾다가 그것을 발견하죠. 천칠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팔 일 윌버포스의 일기에는 이런 기록이 어, 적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 앞에 두 가지 위대한 목표를 주셨다. 그것은 노예 매매의 폐지야 관습의 개혁이다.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것, 그리고 영국 사회의 관습을 개혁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젊은 귀족 청년이었던 윌버포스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이다. 자신의 인생에 발견한 소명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기록해 놓았던 거죠. 하나님 주신 소명이라고 생각하니까 목숨을 위협하는 두 차례의 테러를 극복하면서 윌버포스는 존 뉴턴 목사님, 또 존 웨슬리 목사님과 감리교도들, 이들과 함께 영국 사회의 노예제를 개혁하는 개혁운동에 평생을 헌신해 왔고요. 그가 죽기 직전에 이 법이 통과된 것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소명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나 자신은 누구인가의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그의 일기에서 자신의 소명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진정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아는 것이다. 그것은 나에게 참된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며 내가 그것을 위하여 살기도 하고 죽을 수도 있는 이념을 찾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분명히 알아야 될 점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고 그를 부르시면서 너가 말을 잘하도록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내가 정녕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할 때요, 나에게 소명을 주시면서 부르실 때 완벽하게 준비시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실패할 것 같은 사람을 들어 부르셔서 당신의 구속사를 위해서 함께 시행착오를 겪게 만드시고 그 일을 위해 끝까지 가게 만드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시고 계시는 거죠. 이 세상에 바로왕이란 강한 자 앞에 나약하게 숨어있는 모세를 불러 대적시키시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시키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에게 재능을 주시기 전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약속만을 주시면서 그를 지금 부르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떨기나무와 같이 연약한 이들에게 타오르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날마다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교제 가운데 또 성령의 주장하심에 순종하는 가운데 경건의 훈련을 쌓기를 바랍니다. 하루 한 말씀이 얼마나 좋은 통로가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가라 모세야 라고 부르시던 주님께서 오늘 우리도 부르고 계십니다. 누가 저들을 구원케 위해 부르짖을 것이냐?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 것이냐? 이제 나의 자녀들이 살아나 기쁜 찬송을 부르며 웃음소리가 가득한 그날은 언제 올 것이냐? 그날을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날마다 깨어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을 볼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나의 호렙산은 어디입니까? 그리고 내가 소명을 위해 가야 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내가 그 모든 곳에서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실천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을 만난 장소는 어디냐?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은 어디냐? 여러분, 그것을 알고 계십니까? 이를 위해서 나는 오늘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 무엇을 하겠습니까? 저는 액션 플랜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큐티로 아침을 열기, 일기로 하루를 정리하기.
주님께서 날마다 나에게 속삭이기도 하시고 크게 외치며 말씀하기도 하시는데 내가 영혼이 민감하게 깨어 들을 귀가 준비되어 그분 앞에 깨어 있을 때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혼란하고 분주한 시대, 내가 해야 될 인생의 소명을 그렇게 발견하고 순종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 거룩한 축제 예배 시간에 함께 만납시다. 감사합니다.